다시 떠난 골프 여행. 2년 만에 다시 시작된 우리의 태국 골프 여행. 23년째 이어지는 이 모임에 이번엔 솔저맘도 함께했다. 나는 막내지만 그 안에 녹아있는 세월은 결코 가볍지 않다. 젊었던 형님들도 이제는 60대 중반에서 70대 중반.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웃음과 농담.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이 형님들이 내겐 복이고 행운이다. 공항에 도착한 날 밤 사방에서 산불이 번졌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 불꽃이 춤을 추었고 우리는 처음엔 놀랐지만 이 나라에선 병충해와 전염병 예방을 위해 일부러 불을 낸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한 번 신기함을 느꼈다. 골프와 리조트 안의 시간들. 우리가 머문 리조트는 평화로웠고 4박 6일 동안 외부 일정 없이 라운딩과 세끼 식사, 휴식까지 모두 그 안에서 해결했다. 특별한 음식은 없었다. 그저 익숙한 삼겹살과 맥주, 그리고 형님들과의 담소가 전부였다. 운동하고 쉬고 또 마시고 이곳에서는 허리띠를 잠깐 내려놓아도 괜찮았다. 해가 뜨기 전부터 클럽을 쥐고 햇살 속을 걸으며 웃음 섞인 티샷을 날렸다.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가볍고 편안했다. 이런 여유, 이 나이쯤엔 꼭 한 번쯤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태국에서 만난 특별한 풍경들. 골프장에서 원숭이를 보게 될 줄은 몰랐다. 멀리서 나무를 잡고 장난치는 모습이 마치 자연 다큐 같았고 가끔 코끼리도 지나간다며 현지 직원은 웃으며 말해줬다. 페어웨이 너머로 보이는 울창한 숲은 그저 원시림 그 자체. 클럽을 잡은 손끝에 땀이 맺히고 형님들의 유쾌한 탄성과 농담이 코끝에 맴돌았다. 모든 게 낯설고 특별했다. 익숙한 골프라는 스포츠가 이국적인 배경과 어우러져 완전히 다른 경험으로 다가왔다. 카트 대신 순간순간을 기억하고 싶었던 날들. 여행의 끝, 기억의 시작. 여행의 마지막은 언제나 면세점. 태국 면세점 규모는 기대 이상이었고 쇼핑백을 한 손 가득 들고도 떠나기 싫은 마음은 감출 수 없었다. 짧다면 짧았고 충분했다면 충분했던 4박 6일. 무엇보다 소중했던 건 오래된 인연과 새로운 기억이 자연스럽게 섞여 만들어진 이 시간이었다. 이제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지만 이 여행은 우리 모두에게 오래도록 미소 짓게 할 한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함께라서 더 따뜻했던 태국 골프 여행. 늘 처음처럼 변함없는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삶에도 행복한 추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응원이자 큰 힘입니다. 감사합니다.